교묘하게 골탕 먹이려는 시어머니와 그걸 다 알고 받아치는 며느리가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
냄비 밑에 뭔가 깔려있는데
어머니, 이거 내일 면접 때 가져가야 하는데 이렇게 두시면 어떡해요?
아이고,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였어? 주방에 굴러다니길래 어디 중국집 전단지인 줄 알았네? 내가 요즘 눈이 침침해서 그랬어. 미안하다.
말도 안 되는 핑계로 골탕을 먹이는 시어머니. 이번엔 며느리 차례였고
아니 세상에, 새로 산 스카프로 뭐 하는 거니? 이게 얼마짜린지나 알아.
상 위에 올려져 있길래 행주인 줄 알고 썼죠. 어쩐지 물기를 하나도 안 먹더라 했는데 어머니 스카프였군요. 제가 눈이 침침해서 잘못 봤네요. 죄송해요.
대로 주고 말로 받는데
뭐 만드세요?
너 동그랑땡 먹고 싶다 그랬잖니. 내가 새벽같이 일어나서 만들었다. 따뜻할 때 하나 맛 좀 봐봐.
역시 짱이에요. 수아도 하나.
네 와이프 거는 내가 따로 해놨어. 이건 회사 챙겨가서 나중에 또 데워 먹어라.
때마침 며느리가 나오고
이것 좀 먹어봐.
네 건 거기 다 차려놨다. 밥 먹어라.
분명 고기 냄새가 나는데 여긴 채소뿐이네요.
고기는 무슨 고기니? 얼른 밥이나 먹어라. 다 식겠다.
거기 바퀴벌레요. 그 통에 다 들어있었네요. 이따가 저한테 서프라이즈 해주시려고 숨겨두신 거예요?
결국 또 당하고 말았고
이렇게 예쁘게 하고 어디 가려고?
오늘 오후에 면접 있잖아요. 말끔해 보여야죠.
맞다, 그랬지. 면접 잘 보고 나서 전화해. 고생했는데 밖에서 맛있는 거 먹자.
나 빼고 니들끼리 외식하겠다고. 내가 그 꼴을 보고만 있을 것 같냐?
면접 시간에 맞춰 나가려는데 화장실 문이 밖에서 잠겨버렸고
어머니, 거기 계세요?
아무런 인기척이 없는데
어머니, 누가 그랬는지 화장실 문이 밖에서 잠겼네요?
문이 잠겼어. 누가 거기 괜히 잠가놨대. 근데 내가 지금 막 시장에 나왔는데 멀리 와서 좀 걸릴 거야. 최대한 빨리 갈 테니 잠깐만 기다려라. 맨날 그리 잘난 척하더니 이번 기회에 그 잘난 성격 고쳐주마.
몇 시간 뒤 남편과 저녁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수아씨. 한편 시어머니는 아직도 시장에 있었고
버릇없는 기집애. 이번에 화장실에 하루 종일 갇혀있으면서 뭐 좀 느꼈겠지?
골탕 먹일 생각에 잔뜩 신이 나는데
아이고, 내가 오랜만에 장 보느라 신나서 너가 화장실에 갇힌 걸 까맣게 잊고 있었네. 세상에, 이 시간까지 그 좁은 데서 고생했겠다 얘.
역시나 화장실에는 아무도 없었고
너 지금 어디니?
남편이랑 외식하고 있죠?
잠긴 문을 어쩌고?
아, 그거요? 열쇠 업체 불러서 문 따고 아예 밖에선 못 잠그는 걸로 새로 갈았어요.
좀 기다리면 되지. 아깝게 그런 데다가 돈을 쓰냐?
빨리 오신다고 지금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? 그 긴 시간을 어느 바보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겠어요?
아, 진짜 약올라서 못 살겠네.
이 고부 사이에도 평화가 올 수 있을까요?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